통합의학으로 암을 치료하는 김진목입니다. 암 진단을 받고 항암 치료를 권유받게 되면 누구나 고민하게 됩니다. 항암 치료를 선뜻 하자니 부작용이 두렵고, 그렇다고 항암 치료를 하지 않으려니 암이 더 번질까봐 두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런데 그 수술 후에 완전 박멸을 목적으로 하는 보조적인 항암 치료라면은 그게 사 내지 팔 회 정도로 횟수가 딱 정해놓고 하기 때문에 그래도 뭐 어렵지만 참고 견딘다 이런 목표가 있지만, 고식적인 항암치료, 사기가 되어가지고 수술이 불가능하고 항암치료만 하는, 그것도 생명의 연장이나 삶의 질을 좋게 하기 위해서 하는 그런 고식적인 항암치료를 할 때는 막연하게 그냥 무작정 삶이 계속되는 한 삼 주에 한 번씩 이렇게 항암치료를 계속하게 되는 거죠. 그럴 때는 정말로 이 힘든 항암치료를 계속 견뎌야 되는 건지, 아니면은, 어, 뭐 삶의 질을 좋게 하기 위해서 항암치료를 포기하고, 어, 그냥 뭐 산에 들어가서 고향에 내려가서, 어, 삶의 질을 좋게 인간답게 사는 것이 좋은 건지, 그 굉장히 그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. 그런데 보통 우리가 항암치료를 포기하고 뭐 고향에 가서 인간답게 살겠다 그런 판단을 하는 경우가 들어있는데, 그럴 때, 어, 항암치료의 부작용만 생각했지 암의 진행에 따른 증상은 간과하는 수가 있습니다. 암이라는 게 굉장히 통증을 수반하는 병이고, 그리고 또 암이 진행되면서 여러 가지 그 증상들을 많이 나타내게 되는데, 항암제를 썼을 때는 그런 것을 막을 수가 있지만 항암제를 쓰지 않았을 때는 그런 게 계속 그 진행되기 때문에 통증도 많이 생기고 암으로 인한 증상들이 많이 생깁니다. 그러니까 뭐 인간답게 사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암으로 인해서 더 어렵게 되는 그럴 수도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항암제로서 어, 삶의 질을 좋게 만들 수도 있고 암의 증상을 없앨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잘 저울질해서 항암치료를 할 것인지 말 것인지 그런 것을 잘 판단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